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극장 딱이소TV 이창희 소장입니다. 지금 멀리 보면은 바닷가가 아마 보일 겁니다. 요즘에 작은 토지 그리고 값싼 물건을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농지를 좀 찾고 계십니다, 그분들이. 자, 왜 그러냐 보니까 요즘에 체류형 쉼터라고 이렇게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는 곳에 체류형 쉼터를 이렇게 열 평 정도 지어 가지고 요즘에 이 법안 때문에 에어컨도 안에 설치하고 화장실도 설치하고 정화, 정화조마저 이제 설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주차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집을 짓는 건 부담이 되고, 체류형 쉼터를 지어 가지고 농사를 지내면서 주말에 힐링을 하시는 용도로 이런 토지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같은 농림지역에 있는 토지라도 이렇게 들만 보는 토지가 있고 바다를 보는 토지가 있다면 당연히 바다를 보는 토지가 인기가 더 많을 것입니다. 농사 짓고 안에서 에어컨 쉬고 고기 구워 먹고, 맞죠? 요런 용도로 어, 비용을 많이 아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냐 하면은 그런 토지를 찾아서 체류형 쉼터를 짓는 것을 꿈으로 생각하고 물건을 보시는 분도 분명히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매물은 앞쪽에 있는 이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농림지역에 여러분들이 찾는 그런 토지가 입맛에 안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첫 번째, 토지가 대부분 오백 평에서 육백 평입니다. 그러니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농사를 지으려 해도 면적이 크니까 부담스럽고 당연히 가격도 많은 만큼 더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토지는 굉장히 귀한 토지입니다. 왜? 지금 면적이 이백일 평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평당가를 따져봤을 때 정말 금액을 적게 해서 모든 것을 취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매물을 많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다 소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쪽에 제 바로 뒤쪽에 있는 토지가 오늘 매물인데 이백일 평의 농림지역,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자, 농업진흥구역은 어, 우리 국회의원들께서 법을 이렇게 개정을 했는 게 있어서 예, 좀 조건이 돼야 그 농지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일단 주말 체험 영농이라고 우리가 천 제곱미터 이하의 토지를 사서 이렇게 주말에 좀 체험하는 영농을 하는데, 이 절대 농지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농업인이 아니면은 이 천 제곱미터에 있는 그 토지를 어, 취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농취증이 반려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을 취득하시기 위해서는 일단은 내가 농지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농업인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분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농업인인 분들이 가장 접근하기가 쉽다. 그래서 이 조그만한 토지를 사서 이렇게 바닷가 조망을 즐기면서 힐링 라이프를 하실 분들에게 오늘 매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금액도 일단은 굉장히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이 조건에 맞으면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매물, 이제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보여드릴 건 많이 없습니다. 조망 위주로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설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토지가 오늘 매물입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는 큰데요. 여기서 두 필지로 갈라져 있기 때문에 어, 삼분의 일 정도 해당하는 위치가 이제 오늘 매물이 되겠고요. 면적이 삼분의 일. 도로 자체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죠. 현재 제가 뭐 걸어 다니면서 이걸 짚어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농지 자체 위치도 좋은데 이 바닷가 바로 앞과 정말 근접되어 있는 어, 농지입니다. 그래서 바닷가 바로 앞까지는 한 오 분 정도 아마 가시면은 바닷가 바로 앞쪽까지 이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제가 보이는 조망은 어, 카메라상 보이는 조망보다 훨씬 좋은데 광각이기 때문에 조금 망원으로 좀 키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죠. 이 바다 조망이 지금 카메라상 보이고 있지만 이것보다 실제로 오셔가 보시면 정말 오른쪽, 가운데, 왼쪽까지 정말 바닷가로 뒤덮여 있습니다. 자, 어디를 보아도 바닷가 조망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현재 앞에 보이고 있는 그 화면상 바닷가는 참고만 해주시고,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훨씬 좋은 바닷가 조망을 느낄 수 있다는 점 제가 분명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토지에서 더 이상 보여드릴 거는 요 정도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형도 높아서 바닷가 조망이 굉장히 훌륭히 잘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제 마무리 정리하고 매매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데 바닷가 조망이 저 정면과 그 다음에 좌우로 정말 바닷가 조망이 좋습니다. 카메라상 지금 안 당기고 있습니다. 자, 카메라상 안 당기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보시면은 어, 제가 이야기했던 용도, 체류형 쉼터를 지어서 어, 바닷가 조망을 즐기면서 힐링 라이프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단점은 현재 농업인인 분이 아니면은 조금 제한 상황이 많습니다. 자, 토지의 면적은 이백일 평인데 이런 위치는 대부분 오백 평에서 육백 평입니다. 이백일 평 자주 안 나옵니다. 그 대신 이제 안 좋은 게, 어, 취득하기가 좀 까다롭다. 요게 좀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액 덩어리도 굉장히 조금 적기 때문에 부담은 없는데 이걸 취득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너무 좀 크기 때문에 조건에 맞는 분에게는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이백일 평 현재 지목은 답이고요. 만약에 그 농막을 갖다 놓고 그 체류형 쉼터로 쓰실 분들에게 추천하는 매물이라는 점 제가 계속 알려드렸고요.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화면과 같습니다. 이제 저는 오늘 매물 정리를 마무리하고요. 다음 매물 소개해서 찾아뵙겠는데, 자, 이렇게 더운 날 땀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 여기 얼음팩 딱 껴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어, 왠지 시원할 것 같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자, 이제 저는 다음 매물 소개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